경주 뭐 먹고 경주에 먹을 때 가르쳐줄까? 내 말 단디 들어봐. 용왕동에 위치한 스시하루방이란 곳인데 런치 오마카세 오만 원, 디너 오마카세 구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날은 디너로 방문했어요. 첫 츠마미로는 부드러운 차완무시로 시작했고 다음에 해초류가 올라간 상큼한 방울토마토가 나왔고 첫 사시미로는 광어와 광어 지느러미, 다음 나온 잿방어는 기름진 맛이 일품이었고 참치 사시미와 시미소 소스, 찐 전복과 게우 소스, 문어조림과 무인데 무가 정말 맛있었어요. 김에 감싼 가리비와 우니크림, 송향이 진하게 우러난 습, 첫 니기리로 나온 참돔은 담백한 맛이 일품, 두 번째로 나온 잿방어, 참치 속살은 입안에서 녹더라고요. 참치 뱃살은 고소하고 기름짐이 미쳤더라고요. 실파 유자가 올라간 전갱이, 생선구이 왕 금태, 갈치튀김과 가지튀김, 단새우는 녹진하고 달달한 맛이 최고였고 깔끔한 미소시루, 입안 가득 향이 퍼지는 우니구남, 백다시마 올라간 고등어 하나도 안 비렸어요. 마지막 알린 아나고는 정말 부드러웠고 청어국수는 다같이 육수에 넣고 비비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고사리가 들어간 막기, 교쿠는 정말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최고였고 마지막 디저트로 나온 마르코폴로 홍차와 녹차 아이스크림. 경주 맛집 스시하루방 아직 안 먹어봤나?